줄 타다!
1번 선생님들 줄 태우셨네 축하드립니다.
25년 2월 15일 여수 국동항입니다. JJ호를 타고 열기 축조를 나갔습니다. 신물에 날씨는 흐렸습니다. 출조점 근처는 편안한 주차장이 있었고 새벽 4시 20분에 승선 후 꿀잠을 자러 갔습니다. 도착 후 열기채비를 체결해 봅니다. 자, 낚싯대는 해동 3의 V330 인터라인 대입니다. 전동릴은 시마노 플레이즈 3000XP 3호줄을 감아왔습니다. 인터라인 낚싯대는 외부에 노출된 가이드가 없어 줄꼬임과 마찰로부터 자유롭기에 나단채비 사용하는 열기 낚시에는 필수 낚싯대입니다. 와이어줄을 사용해서 체결을 합니다. 인터라인 대는 꼽기식과 뽑기식의 두 가지 방식이 있습니다. 가장 많이 사용하는 길이는 3m 30 그리고 3m 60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정렬을 한 다음에 끝에다가 요리토리 링을 달아주겠습니다. 전동릴에 전기를 공급하고 카드채비 8단을 사용해서 마무리를 합니다. 텐하이브 배터리에서 용량 업그레이드 이벤트 중에 있습니다. 이런 이벤트는 너무 좋죠. 그래서 소개해봅니다. 이벤트 기간은 준비 수량이 소진 시 조기 마감될 수 있다고 하네요. 자, 드래곤 바짝 조이고요. 자, 바닥을 찍고 계속 주말마다 또는 뭐 요즘 요 근래 날씨가 굉장히 출조할 수 없는 날씨였는데 오늘은 모처럼 바람이 안 불어서 기상 악화가 아닌 출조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왕열기를 잡으러 여수로 왔습니다. 자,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왕열기 고고!
자, 수심 34m 조금씩 올라가요.
자, 34m에 대해서 조금씩 올라간다 하니까 들고 한번 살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초반에 열기를 할 때는 이제 바닥에 대지 않도록 살짝 들어주기 위해서 거치하는 것보다 손에 들고 하시는 게 초반에 유리합니다. 그래서 초반에는 살짝 들어서 바닥에서 걸림이 없도록 이렇게 들고 하다가 이제 한두 마리 물면은 살짝 살짝 부상을 시켜줘야겠죠. 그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입질 하나 들어오네요. 자, 입질 하나 들어왔고요.
입질 들어옵니다. 오케이, 입질 들어옵니다. 오케이, 오케이. 들어오죠. 툭툭툭툭. 예, 요렇게 보는 재미가 있죠. 예, 요렇게 보는 재미가 있습니다. 손맛보다는 열기는 이렇게 초리대 힘새가 꺾이는 거로 이런 보는 재미로 하는 낚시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 마씩 한 마씩 타게 되면은 바닥에 걸리지 않도록 이렇게 초리대의 힘새를 보시고 두 마리 세 마리 탔다 유도했으면 바닥이 끓기지 않도록 살짝씩 올려줍니다. 그래야지만 무게가 있지 않습니까? 한 마리 두 마리 걸었을 때 초리대의 무게가 그만큼 꺾이니까 바닥과 접근하게 되겠죠. 그 접근을 할 때 바닥이 썰리지 않도록 이렇게 레바를 살짝 세게 감으시면 안 됩니다. 살짝 돌려서, 레바를 살짝 돌려서 조금 위로 올려주는 거죠. 자, 바닥을 탐색하시고요. 그렇게 단점이 대신에 이제 잘 모르시는 분들은 너무 막 달렸다고 계속 돌리고 세 바퀴 네 바퀴 돌려서 계속 띄워주시면 부상되잖아요. 너무 부상되면은 그 층 자체가 벗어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층 자체를 잘 생각해서 바닥만 안 걸리면 되는 거예요. 바닥을 안 걸리면 되는 낚시이기 때문에 그 바닥에서 탈출을 하지만 않게끔 그 층 자체를 꼭 그대로 유지하시는 게 중요한 낚시입니다. 자, 이제 감을 때는 강하게 감지 마시고, 살짝만 해서 이렇게 중속으로 10에서 한 11 정도로 감아 주셔야 됩니다. 자, 올라올 때 제일 행복하죠. 올라올 때 과연 몇 마리 탔을까? 요 재미가 쏠쏠합니다. 열기 낚시는 기대를 하게 되지 않습니까? 초리대가 막 요동을 칠 때마다. 자, 다 올라왔습니다. 13m, 12m. 자, 세 마리 탔네요. 세 마리. 자, 역시나 세 마리, 예상했던 세 마리가 올라왔습니다. 자, 얘기했던 세 마리가 올라왔죠. 요렇게 세 마리가 올라왔습니다. 씨알은 아주 좋아요. 네, 보시다시피 씨알은 상당히 큽니다. 왕열기가 잡혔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세 마리 마무리 됐고요. 또 이제 미끼가 올라왔을 때는 점검 한번 해줘야죠. 미끼가 이제 다 소진됐죠. 미끼가 새 거를 또 갈아주고, 미끼를 또 갈아주는 게 좋아요. 무조건 올라올 때 조금 이상하다 싶은 거는 미끼를 한 번씩 갈아주는 게 좋아요. 가장 중요한 거, 채비를 양쪽 조사님과 걸리지 마라. 양쪽 조사님과 걸리게 되면은 그만큼 낚시할 수 있는 시간이 줄어들고, 그리고 남들보다 조과량은 당연히 떨어지겠죠. 또 바닥을 너무 긁어서 바닥에 잡은 고기를 수장시키지 마라. 기껏 잡으면 뭐합니까? 밑걸림이 심한 지역에서 바닥에 수장시켜 버리면 아무 의미가 없죠.
자, 그래서 중요한 거는 낚시할 수 있는 시간을 충분히 늘려라. 그게 가장 중요합니다. 물은 흐르고 배도 움직이거든요. 바닥이 항상 고르지 않기 때문에 일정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보면은 산도 이렇게 올라가는 오르막길이 있고 내리막길이 있지 않습니까? 똑같습니다. 여밭이라 해서 바다에는 작은 돌무더기가 있거든요. 그 돌무더기를 여라고 합니다. 그 여밭은 약간의 굴곡을 지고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마치 그런 위치에서 깊이가 달라집니다. 그래서 항상 바닥을 체크를 할 때 그 여밭의 위치에 따라서 수심이 달라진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열기는 한 마리가 붙게 되면은 집어 효과가 있습니다. 친구를 불러요. 자기가 먹고 막 거기에서 요동을 치다 보면은 물론 거기 살아있는 액션이 가미되겠지만 그것보다도 호기심 많은 <laughs> 열기들이 저 친구가 뭘 먹고 있네? 나도 가볼까? 해서 친구를 불러 모으는 집어 효과를 가지고 있다는 거죠. 자, 열기 씨알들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열기 씨알 어떻습니까? 상당히 크죠? 네. 상당히 큽니다. 열기가 통통하게 살이 올라서 아주 좋은 사이즈. 여수로 왕열기 온다!
앞에, 아니, 배가 뒤로 가는데 왜 앞에가 입질하는 거예요? 뒤에가 입질해야 되는데 앞에.
몰아주면 좋지요? 그렇지. 입질 입질! 자, 올려보자. 나도 올려보자.
아니, 우리 12번 사장님은 한 두 번 태우면 퇴근해도 되겠다, 퇴근.
자, 여기가 좀 탔으니까 한번 걷어봅시다. 자, 과연 몇 마리가 탔을지 궁금합니다. 초리 때는 요동을 했는데요. 좀 힘세도 괜찮고요. 한 3마리 이상은 탔으면 좋겠습니다. 자, 봅시다. 옳지. 줄 탔다! 줄 탔다!
우리 1번 사장님도 줄 태우신 거 축하드립니다.
줄 탔다! 자, 열기 줄을 태웠죠. 열기 꽃이 피었습니다. 자, 보십시오. 줄줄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잡는 게 열기 낚시입니다. 이게 바로 참맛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자, 열기 재밌습니다.
자, 열기 낚시는 포인트 한 번만 잘 만나면 이렇게 줄줄이 올라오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뭐 잘만 잡히면 대박 나는 날은 만쿠를 하기가 굉장히 쉬운 낚시기도 해요. 네. 그래서 선장님과 배를 잘 만나야 됩니다. 포인트를 진입을 잘 해주는 선장님이 많지가 않거든요. 네, 제이제이호는 정말로 선장님이 포인트 진입을 정말 잘 해주시고 설명도 자세하게 해주셔서 여러분들 초보분들이 오셔도 굉장히 도움을 많이 받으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55m. 어느 선사마다 미끼가 다 틀리게 사용하는데 저희는 꽁치, 그래서 미끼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뭐 가장 좋은 미끼는 사실상 고등어가 미끼가 굉장히 좋은데 그 고등어가 없기 때문에 꽁치 대용으로 쓰시게 되면은 그렇게 고등어처럼 잘 잡힙니다. 그래서 고등어나 꽁치나 그리고 뭐 오징어나 그리고 미꾸라지를 구하실 수 있는 미꾸라지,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사용하고 있고, 또 크릴, 새우를 또 미끼로 사용합니다. 자, 그리고 저는 모리겐 바늘 17호 바늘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지금 왕열기가 나오기 때문에 17호 바늘이면 후킹력이 강하죠. 뭐 원래는 12호에서 15호가 가장 적정한 바늘인데 이제 오늘은 왕열기가 나오기 때문에 저는 17호를 사용하니까 딱 적정하게 잘 맞아 떨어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통 17호 정도는 왕열기 때 사용하시고요. 보통 15호가 가장 좋습니다. 15호가 가장 무난하게 쓸 수 있는 거니까 바늘은 15호를 준비해 오시면 되겠습니다. 채비 같은 경우는 한 사람당 한 개에서 최소 8개, 최소 8개 이상의 채비를 준비하시는 게 좋고요. 봉돌은 5개, 6개 정도를 준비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입질 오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준비를 해 오셔야지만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게 봉돌도 그렇고 채비 엉킴이 심합니다. 자, 씨알 좋네요. 아우, 큰 거 나왔다. 왕삼이다, 왕삼이. 좋다. 자, 바닥에 붙이지만 않으면 됩니다. 초리대가 위치를 잘 보시고 투두두둑 투두두둑 하면은 한 마리가 다 달린 거죠. 그리고 두 마리 달릴 때도 거칠게 요동을 칩니다. 근데 달리고 나서부터는 멈추고 있어요. 달리고 있으면은 초리대는 무거워서 쭉 쳐져 있는데 얘네들이 처음에 요동을 입질하면 막 이렇게 막 움직입니다. 그러다가 딱 멈춰요. 달려 있는 거예요. 달려 있는데 초리대는 묵직하게 내려가 있죠. 달려 있는 겁니다. 또 새로운 어신이 들어오게 되면 또 막 흔들립니다. 초리대 흔들려요. 그럼 또 세 마리 붙은 거예요. 그런 식으로 어신이 들어올 때마다 마리수가 몇 마리 붙었는지 추측을 예상을 할 수가 있죠. 그리고 초리대 힘세를 보고 아, 대충 몇 마리가 붙었겠구나 라고 또 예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내릴 때마다 이게 한 마리 잡고 올리게 되면 그만큼 좀 힘들죠. 그래서 잡을 때 조금 줄을 태울 수 있도록 어군이 있을 때 조금 놔뒀다가 잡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한 가지 요령인데, 양쪽에나 옆이나 뒤로가 이제 채비를 걷지 않습니까? 채비를 올리면 안 붙던 고기들이 또 내 쪽으로 몰려요. 예. 그렇기 때문에 내 쪽으로 붙을 때 남들이 올릴 때 내가 더 붙는다 생각하시면 돼요. 좋습니다. 이 보는 맛, 이 눈뽕이죠. 쉽게 말해서 열기낚시, 갈치낚시의 특징이, 이 외줄낚시의 특징은 눈뽕이다. 눈뽕. 눈으로 하는 낚시입니다. 이 초리대의 힘세를 보고 이게 짜릿한 느낌이 오거든요. 그래서 그 낚시를 즐기실 수 있는 낚시이기 때문에 손맛보다는 눈뽕으로 볼 수 있는 낚시, 상당히 매력 있는 낚시입니다. 확실히 뭐 열기가, 자, 요렇게 열기가 수심이 깊은 데서 올라올 때 보면은 요렇게 부레가 빠져나오는 경우가 있죠. 이거는 이제 수압을 못 이기고 빠져나옵니다. 예, 혀처럼 생겼죠. 이 부레라고 합니다. 부레가 빠져나오고 눈도 이렇게 원래 이렇게 튀어나오지 않는데 눈도 이렇게 튀어나옵니다. 수압을 못 이기고 올라오기 때문에. 자, 요런 것들은 작은 거라도 잡아도 놔줘도 죽거든요. 작은 거라도 뭐 킵하셔도 되고, 부레가 올라오고 눈이 이렇게 부어버리는 것들은 다 킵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열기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파박 치죠. 파박 치는 건 새로운 어신이 들어왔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바늘 털기로 하고 나갈 거는 드르르르 끓어요. 굉장히 희미하게 초리대로 움직입니다. 근데 새로운 어신이 들어오면은 파박파박 굉장히 강하게 입질이 들어옵니다. 그때는 한 마리가 아니라 두 마리가 붙었다는 걸 감지할 수가 있겠죠. 자, 한 마리 붙었죠. 아우, 씨알은 좋다. 아우, 씨알 봐. 자, 씨알 좋은 왕열기가 한 마리 올라왔네요. 자, 어우, 큼직합니다. 괴물. 자, 살이 꽉 찬 맛있는, 자, 보세요. 한 뼘 사이즈가 훨씬 넘죠. 요런 것들이 올라옵니다. 자, 열기. 자, 요렇게 들고 하시게 되면은 아무래도 바닥을 읽는 게 더 유리합니다. 단점은 이제 가볍지가 않고 무겁기 때문에 피로도가 좀 쌓이죠. 그렇지만 요렇게 들고 하실 경우가 바닥을 읽어 나가기 더 쉽습니다. 좀 바닥이 안 된다 싶으면은 살짝 이렇게 내릴 수도 있고, 바닥이 되었다 싶으면 살짝 들어도 되고, 이런 식으로 운영하기가 편하죠.
자, 올리실 때는 챔질이 필요 없어요. 과감하게 11로, 플레이즈 3000 XP의 경우 11로 중속이죠. 이게 최고 속도가 아닙니다. 중속으로 해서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초리대가 툭툭툭툭 박는 거를 어느 정도 컨트롤 해 주시면서 어느 정도 기다리고 기다려서 줄을 태운다 하는 개념으로 여러 마리를
자, 지금 40m, 40.
잡았다 싶으면은 그때 공략을 하고 이제 랜딩으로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11m, 10m 거의 다 올라왔죠. 한번 봅시다. 몇 마리 올랐나 저도 기대가 되네요. 자, 이렇게 해서 올리면 되겠습니다. 자, 몇 마리가 붙었나 봅시다. 자, 어우차, 4마리가 붙었네요. 4마리. 자, 4마리가 이렇게 붙어 올라옵니다. 자, 우차, 어기영차. 보는 것 같이, 예, 보이시는 것 같이 이렇게 4마리가 조금 요번엔 씨알이 좀 작은 게 다 올라왔습니다. 좀 작지만 여기서부터 위에서부터 씨알이 작지만 위에서부터 정리하면서 빼주겠습니다. 자, 미끼를 끼워 주시고 이렇게 감아 주십니다. 감아주고, 자, 하나씩 하나씩 뭐 이거 빼는 거는 천천히 하셔도 되니까 미끼를 꽂아줘서 다음에 넣을 수 있는 방향을 빨리빨리 진행하시는 게 좋겠죠. 어차피 포인트 이동하니까 시간이 여유가 있죠. 요때는 천천히 미끼를 정성 들여서 다시 감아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투척을 하고 또 정확한 수심을 맞춰 나가면 되겠습니다. 자, 열심히 합시다. 열심히 하는 사람이 이깁니다. 열심히 하는 사람이 많이 잡습니다. 낚시는 열심히 하는 사람이 또 많이 잡아가는 게 현실입니다. 자, 여러분 심심하시죠? 손가락 건질건질 하시죠? 구독과 좋아요 좀 해주십시오. 미치겠습니다. 구독자가 없어갖고 안 늘고 있습니다. 좀 많이 좀 늘게끔 좀 도와주십시오. 자, 바닥을 퉁퉁 찍네요. 자, 한 바퀴 두 바퀴 정도 감아서 바닥을 벗어납시다.
자, 수심 조금씩 얕아집니다. 앞에서부터.
자, 들고 해야겠다. 괜히 또 바닥 걸리면 골치 아프대.
자, 36m.
자, 요렇게 선장님이 메타수를 여바체 높이를 알려주지 않습니까?
자, 오른쪽 앞에서부터 조금씩 올라가요.
여바체 높이를 알려주면은 그걸 긴장했다 들고 있던가 아니면 바닥을 놓더라도 높이를 조정해 주셔야 됩니다. 가만히 두시면 안 돼요. 배는 흐르고 여밭은 지나가게 됐습니다. 그러면 내게 걸릴 수가 있기 때문에 항상 채비를 바닥 미끌리지 않도록 신경 써 주셔야 됩니다.
자, 입질 한 마리 입질 왔죠. 자, 입질! 입질, 입질! 자, 입질 오면은 다른 사람들도 좀 알 수 있도록 같이 입질, 입질! 살짝 들어줘, 살짝 들어줘, 살짝 들어줘.
자, 34m입니다.
자, 여밭이 지나갔죠. 여밭이 지나갔기 때문에 살짝 내려서 수심을 조금 더 체크해 봅니다.
자, 이제 38m.
썬바를 눌러서 살짝 내려줍니다. 요걸 내렸다 올렸다 하는 게 요령이에요. 자, 더 달리지 않을 것 같은데.
자, 40m.
어우, 40m까지 내려가죠. 요때는 요거를 썬발 풀고 스풀을 잡아줍니다. 스풀을 잡아주면서 엄지를 살짝 살짝씩 내려주는 거예요. 살짝 살짝 엄지로 조금씩 조금씩 내려주는 거예요. 훅 내리면 안 됩니다. 살짝 살짝씩. 그러면서 야금야금 내리시면 됩니다. 자, 줄을 태우기 위해서 최대한 바닥권으로 좀 더 내려갑니다. 제가. 자, 요렇게 최대한 바닥을 붙이기 위해서. 그래야만 줄을 태울 수가 있겠죠. 자, 안 올라온다 싶으면 한번 챔질을 살짝 하신 다음에 요렇게 올리겠습니다. 두 마리네요. 자, 두 마리가, 어우, 쏨뱅이, 쏨뱅이. 쏨뱅이가 두 마리가 나왔네. 쏨뱅이. 1번도 입질 왔어. 오고 있어.
자, 53m.
줄 태워 봅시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처리 때 꾹꾹꾹 꾹꾹꾹. 그렇지.
자, 이제 53m입니다. 앞에 입질.
아, 여기까지 여기서 안 온다니까요. 잘 좀 해보세요, 사장님이. 뺏어갖고 와, 여기로. 아니, 뭐 미치겠네요. 오, 탔다.
오, 줄 탔다.
줄 탔다.
안 온다니까요.
자, 올려봅시다.
자, 아직까지 50m.
자, 올려봅시다. 두 마리 정도 탔을 것 같은데 두 마리 탔으면은 어휴, 그래도 어휴, 세 마리가 붙었네요. 자, 세 마리. 일단 세 마리 킵. 자, 세 마리가 올라왔습니다. 아싸, 줄 탔다!
탔다!
줄이야!
탔다!
줄이야, 줄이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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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자, 이것이 바로 열기 낚시입니다. 열기 낚시. 자,
오늘 햇살만 좀, 해만 좀 떠졌으면 좋았을 건데 해가 안 뜨네, 해가 안 떠, 하루 종일.
제가 그 말입니다. 하루 종일 해가 안 떠서 이게 참 줄 태울 수 있는 기회인데, 바람도 이 정도면 아주 좋고 물살도 뭐 조금씩만 가주기 때문에 아주 좋은 물때라고 볼 수 있는데 의외로 햇살이 없어서 참 아쉽습니다. 입질! 입질 들어와! 아유,
입질 오신 분들은 좀 천천히, 천천히 하세요, 천천히.
아우, 바닥이다. 바닥이다. 아유씨, 바닥이야, 바닥. 됐다. 한 마리 달렸다. 한 마리 달렸다. 그래도. 야, 나도 미끼다, 미끼. 나도 미끼. 미끼 올라옵니다. 생미끼.
2번 사장님 올리는 거예요? 2번 사장님 올리는 거예요? 내리는 거예요?
자, 조항입니다. 자, 열기. 좀 맛있게 잡았지만 그래도 왕열기가 나왔습니다. 날씨가 점점 좋아지지 않아서 2시간 일찍 마치고 귀향하고 있습니다. 항상 낚시가 끝나면 아쉬움이 남는 법이죠. 특히 오늘은 더욱더 아쉬움이 남는 하루였습니다.
조만간 다시 한 번 더 JJ호를 타고 왕열기 낚시로 망쿠를 하러 다시 도전하겠습니다. 그때 여러분 영상 다시 봐주실 거죠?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좀 많이만 해주시고요. 앞으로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